됐어? 켜져 있어?
네, 켜져 있어요.
안녕하세요, 남미청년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발음이 왜 그래? 안녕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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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게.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미청년입니다.
Yes.
오늘은 엠파나 그 나라의 어, 각, 각, 각각 칠레 칠레식 엠파나. 칠레는 아니 남 엠파나다는 칠 엠파나다는 야, 조용히 하네. <laughs> 누가 조용히 해.
어, 어.
아씨. 아씨, 이거 정신 못 봐. 여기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아씨.
인성 실화인가? 웃어주세요.
¿Cómo va? 네, 내비터.
¿Cuánto?
씨피유의 soldering 뚜따는 완료를 해서 여기 껴놓은 상태고요. 과연 작동을 할지. 품질 보증서와 설명서는 이게 돼야 편집을 해서 올릴 텐데요. 어, 알겠습니다. 들어오고 팬 돌아가고요. 아, 모니터를 안 켰어요. 깜짝아. 와. 자, 모니터 꼈고요. 자, 제발. Yes! Yes! 아, 씨. 아. 아, 멈췄어.
이게 안 멈춘다는 건 우선 발전적인 거야. 블루스크린.